날아라 새들아 푸른 하늘을 달려라 냇물아 푸른 벌판을. 5월 푸르구나 우리들은 자란다. 오늘은 어린이날 우리들 세상. 우리가 자라면 나라의 일꾼 손잡고 나가자 서로 정답게. 5월 푸르구나 우리들은 자란다. 오늘은 어린이날 우리들 세상.
사랑해.
마음이 꿈틀꿈틀 사랑이 싹 터요. 말씀과 찬양으로 마음이 행복해요. 주위를 둘러봐요. 아름다운 하늘 햇살과 바람 모두 주님 사랑이죠. 놀라운 사랑이 있어요. 우리 향한 주님의 사랑 우리는 진짜 행복해요. 주님 때문에 그 사랑 때문에 해피. 주위를 둘러봐요. 아름다운 하늘 햇살과 바람 모두 주님 사랑이죠. 놀라운 사랑이 있어요. 우리 향한 주님의 사랑 우리는 진짜 행복해요.
진짜 행복해요.
주님 때문에, 그 사랑 때문에 해피! 주 음성 들려오네. 나와 함께 하시는 주, 작고 약한 나를 세우신 능력, 주님의 놀라운 사랑, 어두운 밤이 찾아와도 결코 결코 나는 두렵지 않아. 주님 손잡고 나가면 나는 믿음의 영웅, 주와 함께 싸우리라. 물리치리라. 들리지 않니 내 심장이 뛰는 소리, 쿵쾅쿵쾅쿵쾅 뜨겁게 불타오르네. 두 어깨 쫙 펴고 외쳐봐. 강할 자 없는 무적의 용사, 빰빰빠밤빰빰 멋지게 날아오르네. 주와 함께 세상 끝까지. 주님 손잡고 나가면 나는 믿음의 영웅, 주와 함께 싸우리라. 물리치리라. 들리지 않니 내 심장이 뛰는 소리, 쿵쾅쿵쾅쿵쾅 뜨겁게 불타오르네. 두 어깨 쫙 펴고 외쳐봐. 강할 자 없는 무적의 용사, 빰빰빠밤빰빰 멋지게 날아오르네. 주와 함께 세상 끝까지. 들리지 않니 내 심장이 뛰는 소리, 쿵쾅쿵쾅쿵쾅 뜨겁게 불타오르네. 두 어깨 쫙 펴고 외쳐봐. 강할 자 없는 무적의 용사, 빰빰빠밤빰빰 멋지게 날아오르네. 주와 함께 세상 끝까지.
나는 구원 열차 타고 주님 계신 하늘 날아가지요. 저 하늘 천성문을 향해 달려가는 구원 열차 타지요. 좌표 필요 없어요. 주님 찬양 되시니 나는 아무 염려 근심 없어요. 오직 주님 영원토록 나와 계시니 아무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 열차 타고 주님 계신 하늘 날아가지요. 저 하늘 천성문을 향해 달려가는 구원 열차 타지요. 재앙 여부는 앞만 보고 달려요. 저 하늘을 향해 날아가지요. 오직 주님 영원토록 나와 계시니 아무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열차 너는 구원방주 주 계신 하늘 날아가지요. 천성문을 향해 달려가는 구원열차 타지요. 나는 구원열차 너는 구원방주 주 계신 하늘 날아가지요. 천성문을 향해 달려가는 구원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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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지요. 자꾸 필요 없어요. 주님 찬양 되시니 나는 아무 염려 근심 없어요. 오직 주님 영원토록 나와 계시니 아무 염려 없어요. 오직 주님 영원토록 나와 계시니 아무 염려 없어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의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자, 우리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번 주는 어린이 주일입니다. 이 어린이 주일, 우리 아이들이 주인공이 되는 주일입니다. 주님, 우리 아이들이 이 세상의 희망이고 교회의 희망이고 가장 중요한 주님의 어린 양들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미래입니다. 그럼 우리 희망이고 미래인 아이들, 주님 안에서 잘 자라날 수 있도록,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두 손 꼭 잡고 밝은 길로 인도하여 주셨고, 그런 우리 아이들이 넘어지고 쓰러질 수 있습니다. 주님 손 잡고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그리고 다시 주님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그런 씩씩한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지켜봐 주시옵고 힘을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부서 아이들 가운데 이번에 좋지 못한 일을 당한 아이가 있습니다. 그 아이의 상처받고 그의 아이의 아픈 마음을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시옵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그 아이를 꼭 끌어안아 주시옵소서. 그 아이가 더 상처받지 않고 아프지 않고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다시 그 마음 잡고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고 손 잡아 주시옵소서. 남은 예배 순서도 모두 주님께 맡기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14절 말씀이야. 마가복음 10장 14절 말씀이야. 자, 전도사님하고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는 거야. 자, 시작! 그러나 예수께서는 이것을 보시고 노하셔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어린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허락하고 막지 말아라. 하나님 나라는 이런 사람들의 것이다. 아멘. 얘들아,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야. 우리 친구들을 위한 우리 친구들만의 주일이야. 자, 우리 이 어린이 주일 전선생님과 함께 즐겁게 예배드릴 준비됐어? 자, 오늘도 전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성경 이야기를 들려줄 텐데, 자, 전선생님한테 집중하는 거야. 집중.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마다 아주 많은 사람들이 막 모여 있었어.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이 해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막 듣기 위해서 왔고, 어떤 사람들은 막 아파 아파 고쳐주세요, 저를 고쳐주세요 하면서 병을 고침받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아오기도 했어. 그 중에서는 자기의 아이들을 데리고 예수님께 이렇게 온 사람들도 있었어. 예수님께서 자신의 아들, 딸 머리에다가 이렇게 손을 얹고 축복해 주셨으면 하고 말이야. 자, 그런데 이 아이들이 오면 그 예수님과 사람들이 모인 곳에서 예수님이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데 시끄럽기도 하고 정신 없기도 하잖아. 그래서 제자들은 이것이 마음에 들지 않았어. 그냥 그 모습들이 너무 마음에 들지 않았어. 지금 당장 사람들이 예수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 받고 막 믿음이 막 불타올라야 되는데 그걸 방해하는 게 너무 싫었어. 그래서 제자들은 아이들을 막 야단치면서 쫓아냈어. 얘들아! 이렇게 시끄럽게 돌아다니면 안 돼! 예수님께서 지금 바쁘시니까 귀찮게 하지 말고 빨리 가! 저리 가! 어서 집으로 가! 응? 지금 어른들 지금 하나님 말씀 듣는데 방해하면 어떡해? 제자들이 이렇게 아이들을 혼내고 쫓아내는 것을 예수님께서 보셨어. 예수님께서도 시끄럽게 하는 아이들을 혼내셨을까? 막 쫓아보내셨을까? 아니야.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제자들에게 화를 내셨어. 이 아이들을 쫓아내지 마라! 이 아이들이 그냥 나에게 오도록, 이 아이들이 나에게 오도록 그냥 놔두어라. 아이들을 혼내지 말고 쫓아내지 말아라. 예수님께서는 아이들을 혼내지 않으시고 아이들을 쫓아내지 말고 그냥 두라고 말씀하셨어. 예수님께서는 아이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셨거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아이들을 혼내시지 않고 오히려 아이들을 혼낸 제자들을 혼내시고 나무라셨어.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의 것이다. 하나님 나라를 너희 아이들처럼 받아들이지 않으면 절대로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라고 말이야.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아이들을 품에 꼭 안아주셨어요. 이렇게 꼭 안아주셨어. 그리고 아이들에게 이렇게 손을 얹고 축복하셨어. 우리 능동 친구들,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 같은 어린이들을 너무나도 이렇게 막 사랑하시는 분이야. 막 I love you. 꼭 안아주시고 이렇게 축복해 주시고 그리고 자신의 목숨보다 더 아끼시는 분이죠. 우리 친구들을 하나님께서는. 오늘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오랜 시간 동안 따르며 믿음이 큰 제자들과 어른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방법은 다른 게 없다. 너희들은 그저 우리 아이들과 같은 믿음을, 마음을 가지고 있기만 한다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다른 방법이 뭐 필요한 게 아니다. 그렇게 어려운 것도 없다. 다른 게 없다. 그저 지금 우리 아이들과 같이 순수한 마음을, 순수한 믿음을 가지고 있기만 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 교회 다니면서 하나님 믿는 거 어려울 거 없어. 복잡할 거 없어. 뭐 문제될 게 없어, 얘들아. 막 다른 건 신경 쓰지 마. 그냥 지금처럼 우리 친구들 항상 하나님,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예수님이 주신 사랑과 복을 듬뿍 받으며 예쁘게 자라나기만 하면 되는 거야. 또 다른 거 필요한 거 없어. 뭐 다른 거 필요할 거 없어. 그냥 우리 친구들은 지금처럼 그냥 예수님 하나님 바라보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예수님 한 분만, 그 믿음, 이 마음만 가지고 있으면 된다는 거야. 다른 거 필요 없어. 오늘 예수님께서는 어른들에게 우리 친구들을 닮으라고 이야기하고 우리 친구들을 칭찬하셨어. 우리 능동 친구들도 지금 가지고 있는 마음 변치 말고 항상 말씀 가까이 하고 신나게 찬양하고 온몸 다해 예배드리며 예수님께 언제나 사랑받는 우리 능동 친구들이 되기를 선생님이 간절히 바라고 소망할게. 우리 그러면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드리도록 하자. 기도드리겠습니다. 언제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아이들이 주님께 사랑받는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언제나 인도하여 주시옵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거, 예수님 믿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 아이들 지금과 같이 하나님 한분 바라보고 하나님 사랑하는 그 마음, 예수님 사랑하는 그 마음 변치 않고 그냥 그저 그 마음속에 가지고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그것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유일한 길임을 깨닫고 살아갈 수 있도록 언제나 우리 아이들 지켜봐 주셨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이 그리하여 이 교회의 빛이 되고 이 세상의 빛이 되는 그런 빛과 소금이 되는 그런 아이들로 성장하여 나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 아이들을 지켜봐 주시옵고 손 잡아 주시옵고 사랑 듬뿍듬뿍 내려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지금은 무슨 시간이지? 바로 광고 시간! 안녕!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어? 얘들아, 이번 주에는 우리 가은이에게 슬픈 일이 있었어. 주중에 가은이 할아버지께서 돌아가셨어. 우리 모두 마음이 많이 속상하고 아팠을 우리 가은이를 생각하며 위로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 그래서 이번 주도 전도사님이 기도한 거고, 다음 주에는 우리 가은이가 기도해 줄 거야. 우리 모두 우리 가은이를 위해, 그리고 가은이 할아버지를 위해 온 마음 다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 알겠지? 자, 그리고 얘들아, 밖에 꽃가루랑 미세먼지가 엄청 엄청 심해. 밖에 나가서 절대로 마스크 벗지 말고, 외출하고 나가서는 이 손발 깨끗하게 씻는 거 꼭 잊지 말고, 그리고 요즘 들어서 계속 비가 조금 조금씩 내리고 있는데 요즘 내리는 비는 진짜 엄청 더러운 비야. 꽃가루, 미세먼지, 황사 등이 막 빗물에 씻겨 내려오는 거야. 아주 흙탕물이라고 할 수 있어. 완전 더러운 물이야. 그러니까 절대 비 맞지 말고 우산 꼭 쓰고 다니고 웬만하면 비 올 땐 나가지 말고, 알겠지? 자, 우리 그러면 이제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자. 이번 어린이주일 우리 친구들 행복하게 잘 보내고, 주중에 5월 5일 어린이날 있잖아. 우리 친구들 사람 너무 많은데 가면 안 돼. 그래도 우리 행복하고 즐겁게, 그리고 어린이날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어. 우리 어린이주일 정말 우리 친구들 축복하고 축하하고 행복한 시간 보냈으면 좋겠어. 우리 그러면 다음 주에 만나자. 우리 한 주간 건강한 모습으로 즐거운 모습으로 잘 보내고 다음 주에 보자. 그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